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 행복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린 왜 사냐고요? 행복하려고 사는 겁니다. 그 행복이 정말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고 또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정말 내 스스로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삶이라면 그것이 정말 행복한 삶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 때문에 사는 거 안 돼요. 무엇 때문에 사는 것도 안 됩니다. 아셨죠? 오롯이 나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아셨죠? 네. 그래서 행복하려고 하면 우리가 사랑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금요일마다 우리가 사랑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어떠냐면 사랑을 직접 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티비나 인터넷을 통해서 사랑을 배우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욕망의 심리학자 자크 라캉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왜 그런 프로그램들에 자꾸 출연들을 하는지, 또 왜 그것들을 자꾸 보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자, 자크 라캉, 욕망의 심리학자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요? 우리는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 맞아요. 우리는 자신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원하는 것을 알고 있다고 착각해요. 아닙니다. 우리 대부분은 타인이 원하는 것, 타인이 나에게 원하는 것, 예, 이것을 욕망하게 되고요. 또